안녕하세요, 또로치쌤이에요. 어, 오늘은 그 매출이 높은 미용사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어, 제가 방금 전에 그 유튜브를 보다, 아니, 제 거 유튜브 댓글을 보다가 어떤 분이 이거 매출 높은 미용사들의 그 특징 뭐 이런 것 좀 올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생각나는 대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용실, 미용사 그 학원을 좀 운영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동생이 미용실에서 이제 원장으로 있기 때문에 많은 친구들을 봤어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이 이제 매출이 높은 디자이너들 되는 그런 친구들을 보면 어떤 좀 특정한 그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자존감이 높아요. 이 친구들이 보통 보면. 그래서 어, 쉽게 뭐 상처를 받거나 아니면은 뭐 쉽게 주눅 들거나 좀 그런 게 없어요. 자기가 이렇게 해야겠다 생각하면 좀 대쪽같이 좀 밀어붙이는 어떤 그런 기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자존감이 높기 때문에 어 이제 두 번째 공통점이랑 연결이 돼요. 어 자기 피알을 잘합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 활동 같은 거를 아주 잘해요. 어 뭐 블로그라든지 인스타라든지 뭐 틱톡, 유튜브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활용을 잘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요즘은 그 자기 피알을 못하면 누가, 요즘 미용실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누가 어디서 누가 뭘 하는지를 찾아낼 수가 없어. 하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피알을 잘하는 친구들, 그 특히 제가 자존감 좀 낮은 친구들한테 야, 너 요즘은 인스타나 유튜브 뭐 이런 거 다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들어. 이렇게 말하면 창피해서 못 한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존감 높은 친구들이 이제 자기 피알도 잘하고 에스엔에스 활동도 잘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친구들은 아무래도 자존감이 좀 낮은 친구들보다 어, 매출이 높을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그리고 부지런해요. 이제 부지런하다라는 거는 또, 어, 또 뭐 에스엔에스 활동과도 이제 연관이 되는데, 솔직히 생각을 해보세요. 일 끝나고 집에 오면 쉬고 싶잖아. 누가 또 일을 더 연장해서 하고 싶겠어요. 근데 또 그런 친구들은 집에 와서도 오늘 뭐 고객들 사진 찍은 거라든지 뭐 아니면은 자기 어떤 뭐 피알 방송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또 다 해요. 블로그라든지 해가지고 다 자기가 찍은 거 사진 해가지고 설명 올리고 같이 다 하거든요. 네, 이런 것들이 쉽지가 정말 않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다 해냅니다. 그리고 자기 관리를 엄청 잘합니다. 이런 친구들은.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디자이너 중에 한 명은 어, 되게 매출이 엄청 높아요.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진짜 새벽에 운동 가고, 그 다음에 출근해서 일하고, 그 다음에 일 끝나고 와서 또 그 에스엔에스 활동하고, 이, 이거를 쉬지 않고 몇 년 동안 계속 하더라고. 이게 처음에는 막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반응하진 않지만 이게 꾸준히 하다 보면 매출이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별 반응이 없다가 쭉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근데 이게 알면서도 정말 쉽지 않은 건데 이 친구들은 그거를 꾸준히 해요. 그리고 자기 관리를 잘한다는 거는, 자 보세요. 미용실에서 내가 머리를 하러 갔어. 근데 어떤 뭐 디자이너가 정말 잘생기고 멋있어. 자기 관리를 잘해서. 아니면 여자분들 같은 경우 너무 이쁘고 아름다워. 그러면 그런 사람들한테 받고 싶은 어떤 그런 동경 이런 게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기 관리를 못하고 맨날 푸석해 있고 뭐 진짜 힘도 없고, 예를 들어서 미용실에서 그냥 힘없이 이렇게 있는 친구들하고, 아니면 뭐라도 막 하고 뭔가 막 활기차고 뭐 이런 친구들하고 비교했을 때 확실히 이게 매출이 시간이 지날수록 많이 갭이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관리도 꾸준히 잘 하셔야 돼요. 자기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자기의 멋짐을 유지하고 이런 것들도 꾸준히 유지하셔야 됩니다. 정말 술도 잘 안 먹고요. 그런 친구들 보면 정말 그래요. 이게 그러니까 어, 쉽지 않은데 그거를 해내는 친구들이 다들 매출이 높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 다들 열심히 합니다. 이 열심히 한다라는 게 어, 제가 막 인턴 때부터 이렇게 본 친구들 같은 경우는 남아서 늦게까지 연습하고, 그리고 어, 디자이너가 돼서도 꾸준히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매출이 어느 정도 높아져도요, 이 친구들은 쉬는 날 또 교육을 받으러 가요. 그리고 요즘 새로운 트렌드가 어떤지, 요즘 뭐 새로운 뭐 어떤 뭐 그 기술들이 생겼는지 이런 것들을 항상 배우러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쉬는 날도 미용에 미쳐 있는 거지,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항상 열심히 합니다. 이런 친구들은 쉬는 날도 자기 생활이 거의 없어요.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그, 어, 좀 나이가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 어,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진짜 내가 미용에 올인해야겠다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진짜 열심히 합니다. 근데 이렇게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제가 봤을 때는 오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전체 미용사들 중에. 왜냐하면은 다들 보통 다 그렇잖아요. 일 끝나면 친구들하고 술 한잔 먹고 싶고, 쉬는 날은 늦잠 자고 싶고 이러지 누가 또 막 가서 하고 싶겠어요. 근데 이런 친구들은 그걸 다 이겨내더라고요. 극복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게 어, 센스가 있어요. 센스가 뭐냐면 내가 어떤 기술을 배웠더라도 이거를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어, 동등하게 다 적용시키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두상이 이러니까 좀 이렇게 해볼게, 저런 사람들은 뭐 머리 스타일이, 머리가 어떠니까 이렇게 해보자, 뭐 항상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고 고객들한, 고객들마다 조금씩 다 디테일이 달라집니다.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항상 보면 이런 친구들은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으니까 어, 후기가 좋아요. 후기가. 머리 하고 나와서 사람들이 이제 후기를 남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 되게 다 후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센스도 항상 생각을 하면서 해야 돼. 그냥 무작정 그냥 배운 대로 적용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마다 어떤 사람은 이러니까 좀 이렇게 해볼게, 저런 사람은 좀 저러니까 저렇게 해보자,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어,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음, 고객들, 고객들을 되게 편하게 해줘요. 되게 친절하게 해주고 부담스럽지 않게, 친절하게, 무뚝뚝하지 않게 항상 오면 어, 말도 좀 잘 걸어주고요. 어떤 미용실 가면 말 한마디도 안 하고 하는 미용실도 있어요. 물론 이제 그거를 좋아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겠죠. 근데 이제 뭐 사람들마다 좀 다르겠지만 좀 살갑게 맞아주고, 아, 저번에는 어떤 거 하셨죠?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 기존 고객들이 머리를 뭘 하고 갔어. 그러면 기록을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에 그 고객들이 오면, 아, 저번에 이 머리 하셨죠? 하면서 되게 관심을 많이 가져줘요. 그러니까 되게 어, 쉬운 것 같지만 실천하기는 정말 어려운 것들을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친구들은. 그래서 정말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미용을 배우고 계신 분이나 미용을 배우고 싶은 분들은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미용을 꾸준히 해보시는 건 적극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미용이라는 게 어, 내가 열심히 한 만큼 수익이 나는 구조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디자이너로 어, 어떤 미용실에서 취업을 해가지고 일하고 있지만 보통 뭐 인센티브 같은 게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매출 이천만 원 올렸어. 그러면 육, 육백만 원이 되는 거야. 삼십 퍼센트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했으면 팔백, 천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벌어갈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됩니다. 내가 진짜 미용에 열심히 할 자신이 있다고 하면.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보면 그냥 그 어떤 그 뭐 아르바이트 하는 그 정도의 수, 수입밖에 안 될 수도 있어요. 뭐 이백만 원 초반 뭐 이렇게밖에 매출이 높지 않으면. 그렇기 때문에 대신 엄청 힘들잖아요. 미용이라는 게 계속 서 있어야 되고 뭐 밥 먹을 시간도 없이 하-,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미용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미용 시작하신 분들은 그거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왜냐하면 미용을 시작해서 중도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자존감이 높, 높아야 되고 자기 피알을 잘해야 됩니다. 두 번째가 어, 뭐 에스엔에스 활동 이런 거 꾸준히 하시고, 그 다음에 자기 관리 잘 하셔야 되고, 자기 관리, 그 다음에 열심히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냥 뭐 진짜 쉬는 날이고 뭐건 연-, 연습하고 뭐 교육 받으러 다니고 이거 꾸준히 하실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센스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고객 관리도 잘해야 됩니다. 어, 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객들 오면 적어놓고 다음에 왔을 때, 아, 이 머리 하셨죠? 이 정도로 해줄 수 있으면 고객들이 감동을 받아요. 아, 저분은 나를 기억하네 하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고 내가 자신이 있는 분들이라면 미용이 정말 메리트 있는 직업은 맞아요. 어린 나이에 뭐 이십 대 중반 뭐 이런 친구들이 뭐 진짜 웬만한 대기업 다니는 친구들하고 맞먹을 정도 그 이상의 수익을 내는 친구들이 많아요. 뭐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이렇게 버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 하지만 꽤 있지만 그게 백 명 중에 한 제가 봤을 때는 다섯 명 정도? 네, 오 퍼센트 내외. 왜냐하면 이렇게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많이 없기 때문이에요. 미용사 그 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쉬는 날 뭐 수-, 이건 누구나 마찬가지잖아요. 술 한잔 먹고 싶고 막 다 뭐 친구들하고 놀고 싶고 이러지, 어린 나이에 누가 막 그렇게 열심히 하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은 미용사라는 직업이 정말 괜찮은 직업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시면, 어, 누구보다 빨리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안녕.